네, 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금빛그랑메종 5단지 평형별로 추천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금빛그랑메종 5단지는요, 1102세대고요. 총 8개 동입니다. 최고 29층까지 있고요. 대림에서 23년에 건축했습니다. 5구형, 74형, 84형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주차는 한 세대당 1.2대입니다. 네, 금빛그랑메종 5단지는요, 단대 오거리역까지 도보로는 좀 이용하기 힘들고요. 버스로 환승해서 한 2, 4정거장 정도 이렇게 그렇게 거쳐서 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상초 옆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너편에 이제 황송공원이 있고요. 조금 1단지 옆쪽에 해오름공원, 예, 공원으로 이제 양쪽에 이제 둘러싸여 있습니다. 네, 5구형 매물부터 보시겠습니다. 타입 A 타입이고요. 매매가는 8억 2천입니다. 입주 가능하고요. 4억 5천까지 전세가 가능하기 때문에 갭투자금은 3억 7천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성남시 재개발 그 아파트 중에서 갭투자금 가장 적게 들어가는 그런 매물이라 하겠습니다. 502동 고층입니다. 502동은 이쪽에 있습니다. 단대오거리역이 여기 있고요. 502동이 남서향 이쪽입니다. 그리고 이쪽 주방 쪽, 작은 방 쪽 그 조망이 좀 튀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74형인데요. 역시 A타입이고요. 매매가는 9억 2천입니다. 입주 가능하고요. 5억까지 임대 가능하기 때문에 갭투자 하신다면 4억 2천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503동 21층입니다. 29층 중에 21층이고요. 503동은 이쪽에 있습니다. 역시 남서향이고요. 주방 쪽 라인 역시 튀어 있습니다. 자, 84형도 역시 A타입이고요. 9억 8천 매매가입니다. 이 84형, 다른 것들도 가장 그 매매가 좋은 것들을 이렇게 선별해서 올려드렸는데, 84A 타입 요것도 9억 8천 굉장히 가격이 좋게 나와 있습니다. 임대는 5억 5천 가능하고요. 갭투자는 4억 3천 필요합니다. 507동 고층, 오늘 매물도 다 고층인데요. 507동 여기인데요. 금상초 바로 옆에 있고요. 출입구 쪽 바로 인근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남서향인데 요 초등학교 쪽으로 view가 확 튀어 있는 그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들 다 모두 고층이고요. 매매가도 굉장히 좋게 나와 있습니다. 특히 840 9억 8천짜리가 눈에 띕니다. 네, 이상으로 5단지 추천 매물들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